Okay, let's go.
오늘은 불암산을 가장 긴 코스로 올랐다가 가장 길면서 낭만적인 길로 하산하려고 합니다. 이 길은 코스는 길지만 대부분 완만한 구간으로 되어 있는 길입니다. 하산할 때는 멋진 호숫길을 거닐면서 야생 오리들과 잠시 노닐 수도 있습니다. 편안하고 멋진 불암산 능선길을 함께 떠나보시죠. 오늘 출발지는 육 호선 화랑대역 사 번 출구입니다. 경춘선 숲길을 따라 이백육십 미터를 걸어가면 화랑대 사거리가 나옵니다. 화랑대 사거리를 건넙니다. 길을 건넌 후 왼쪽 방향으로 팔백 미터를 걸어가면 불암산 등산로 입구인 불암산 백세문이 나옵니다. 물론 버스를 타셔도 됩니다. 두 정거장을 가서 공릉 해링턴 플레이스에 하차하면 백세문 앞입니다. 불암산이 아닌 공릉산으로 표기되어 있는 것이 특이합니다. 봄에 촬영한 영상이라 철쭉이 한창이네요. 화랑대역에서 불암산 정상까지는 약 육 킬로미터로 꽤 거리가 있습니다.
야, 배 볼록 튀어나온 건 너가 밥을 주니까 그런 거야. 밥을 많이 주니까.
일반적으로 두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되지만 우리는 쉬엄쉬엄 산행이라 세 시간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야, 어? 미리.
최근에 완성한 깨끗한 화장실도 있습니다. 벌써 화랑대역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를 걸어왔습니다. 여긴 햇빛 구간이네요. 햇빛 구간은 많지는 않습니다. 정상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마사토 길입니다. 계단은 제법 있지만 가파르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쉼터가 나왔습니다. 잠시 물 한 모금 마시고 출발합니다.
화랑대역에서 삼 킬로미터를 왔습니다. 불암산과 서울둘레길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불암산 정상까지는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서울둘레길 걸으시는 분들입니다. 이 둘레길 코스도 최고의 구간입니다. 우리는 불암산 방향으로 향합니다. 불암산에 관한 전설이 있습니다. 원래 불암산은 화려한 금강산 그룹에 속한 봉우리였다네요. 조선왕조가 도읍을 정할 때 일단 한양을 선택하고 보니 북쪽에 북한산, 서쪽에 인왕산, 동쪽에 낙산이 자리 잡고 있어서 괜찮았는데 남쪽에만 그럴듯한 산이 없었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불암산은 기왕이면 수도 한양을 대표하는 산이 되고 싶어 불이 나게 달려왔지만 간발의 차이로 지금의 남산, 그러니까 목멱산에게 밀리고 말았답니다. 실망해서 돌아가던 불암산이 곰곰 생각해보니 금강산에 가더라도 배신자라고 왕따가 될 것 같았습니다. 마지못해 그냥 머물기로 했고 그때 발길을 멈춘 곳이 바로 지금의 장소랍니다. 이런 사연 때문에 불암산은 전체적으로 서울을 등지고 있는 형세가 되었다는군요. 이 능선길을 걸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편안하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기 때문이죠. 나중에 하산할 깔림길이 나오는군요. 화랑대역 방향보다는 이 점 삼 킬로미터 짧아지는 길입니다. 우리는 다시 정상 방향으로 길을 갑니다. 참 편안하고 기분 좋은 길입니다. 정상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맨발로 걸으시는 분도 계시네요. 잠시 정자에서 쉬다가 출발합니다.
이제 정상까지 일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깔딱고개 전까지는 여전히 길은 험하지 않습니다. 구백 미터를 더 걸어가면 깔딱고개가 나온다는 안내가 있습니다. 바위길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계단길이 이어집니다. 정상까지는 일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잠시 불암산성을 거쳐가겠습니다. 불암산성을 언제 처음 지었는지는 정확히 모른다네요. 다만 발굴된 유물 중에 신라시대 토기 조각이 많이 있는 것으로 보아 신라 때 지은 것으로 추정한다네요. 불암산성의 모습입니다. 정상부에는 헬기장이 있습니다.
어서.
이제 불암산 정상까지 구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우리도 여기서 낮잠을 잠시 즐기다 출발했습니다. 잠시 신선인 줄 착각했답니다.
People talk about me, I already know.
오른쪽으로 가라.
And they talk about my, my hair and clothes. Is that a stupid thing? And it's not true. I'm pretty cool.
이 능선 길이 끝나면 깔딱고개 시작입니다.
And they desire my yo. I don't care what they talk, oh, oh. I don't waste no time, no.
불암사 상계역에서 올라오는 길입니다.
I can waste, waste time, no.
You can talk, you can talk. Sorry, but I don't get at all, but I don't get at all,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I'm sorry, you should focus on you, yeah.
이제 깔딱고개인 바위길 시작입니다.
Focus on you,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Sorry, but I don't get at all, but I don't get at all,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거북바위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I'm sorry, you should focus on you, yeah. Focus on you, yeah.
힘들 때는 경치 구경이 제일이죠.
And this is all about you. I don't care what they talk, oh, oh. I don't waste no time, no. I can waste, waste time, no. You can talk, you can talk. Sorry, but I don't get at all, but I don't get at all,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I'm sorry, you should focus on you, yeah. Focus on you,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Sorry, but I don't get at all, but I don't get at all, yeah.
계단이 아득하네요.
You can talk, you can talk. I'm sorry, you should focus on you, yeah.
이 계단이 없었던 시절에는 어떻게 올라갔을까요?
Focus on you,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Sorry, but I don't get at all, but I don't get at all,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I'm sorry, you should focus on you, yeah. Focus on you, yeah.
크게, 자.
You can talk, you can talk. Sorry, but I don't get at all, but I don't get at all, yeah. You can talk, you can talk. I'm sorry, you should focus on you, yeah. Focus on you, yeah.
저 분도 대단하죠.
Think fast, my heart rate starts to rise.
드디어 정상부입니다.
Stand still, my mind getting paralyzed. So much, I just can't take it in. Old news, and now I'm feeling new vibes. Fresh air, making this come alive. Deep breath, I'm jumping off the high dive.
아내가 먼저 와서 쉬고 있네요.
Can't find the words that I'm trying to say. You leave me speechless anyway.
오늘은 모처럼 태극기까지 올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And I feel so vulnerable.
얼굴 한번 봐야죠.
Now the whole world just melts away. There's no more games left for us to play.
Don't you feel so vulnerable? Take me or leave me. Take me or leave me. Take me or leave me.
손 흔들어. 네.
Slow down, we're moving in the same space.
아내도 올라가 본다네요.
Flash flood, we're drowning in the same place. You and I, we're not so different.
이제 하산합니다.
Hold up, worlds start colliding. New feels, we're just free riding. So much, there's time to let it in. Can't find the words that I'm trying to say. You leave me speechless anyway. And I feel so vulnerable.
삼육대 방향 갈림길입니다.
Now the whole world just melts away. There's no more games left for us to play. Don't you feel so vulnerable?
잠시 계단이 이어지는데 이후에는 편안한 길입니다.
Take me or leave me. Can't find the words that I'm trying to say. You leave me speechless anyway. And I feel so vulnerable. Now the whole world just melts away.
삼육대 제명호 방향입니다.
There's no more games left for us to play.
태릉 백세길 이름을 가지고 있군요.
집에 가야 되겠다.
Don't you feel so vulnerable? Take me or leave me.
이 길은 사유지인데 삼육대에서 길을 열어준 것입니다.
Take me or leave me.
이건 자기들이 열어준 거지, 옛날부터.
Take me or leave me.
제명호까지 완만한 길이 이어집니다. 삼육대 내 멋진 호수인 제명호입니다. 금년 사월에 들렀던 영상인데 당시 올챙이 무리가 엄청났답니다. 무슨 현상인지 궁금했는데 이제사 영상을 보게 되네요. 이 정도 규모로 몇 무리가 있었답니다.
멋진 호수 풍경에 취했다가 이제 출발합니다.
아이고, 바람 시끄럽다.
단풍이 많아 가을에 와도 정말 멋진 길입니다. 등산객 우회로가 별도로 나 있습니다. 삼육대 오른편에는 조선 십삼 대 명종과 왕비인 인순왕후 심씨의 릉인 강릉입니다. 삼육대 정문에서 왼쪽으로 가면 화랑대역으로 가는 시내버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긴 불암산 산행 코스를 다녀왔습니다. 긴 코스이긴 하지만 대부분 완만한 코스였죠. 아름다운 호수 풍경에 젖어 볼 수 있는 멋진 산행길이기도 했습니다.
Another guy who needs your boy held close.
멋진 산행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Do not worry, I can buy it all on. I can get everything I like and want. Oh, I like and want. I work so hard, yeah, so hard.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ocus, yeah, focus. I don't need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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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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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thing I like, help. Oh, oh.